이렇게 일단은 가보겠습 정리 오! 보일이 나온다 해도 보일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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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부러 일부러 이거 정리 안 해서 나 때리면 나 때리면 복스 되면 이제 6코에 그거 나온다. 6코에 폭팸 나온다. 나 때리면 6코에 폭팸 나와. We'll 6코에 폭팸 나온다. 때리지마 <laughs> 1! 어? 체력일 손톱 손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큰일 났다 시위기가 잠시. 1코만 어, 됐어. 잠시. 일단 필드에만. 필드에만 4, 5, 6딜. 3. 피3 났는데? 피3 못. 유코스트로 피3못 때릴 수가 있나? 포스트로 피은못 때릴 이가 있나 The forest is crying for help. This ends 어. here. Guide me, Elder Tree. 어? 제가 바포메트 그냥 oh 바포메트 무시하고 상대가 나를 안 죽이면 수호도 안 깔고 그러면 이겨요 바포메트 무시하고 수호도 안 깔고 나를 안 죽이면 제가 이깁니다 <laughs> 바포메트 무시하고 필드 나를 안 죽이고 필드에 수호 안 깔면 제가 이겨요 킹각이죠 이거? 킹각이죠? 킹각이죠? 어? 어? <웃음> 어? <웃음> 어? Your tragedy <laughs> is g 이었죠? 확실히 앞승했어요 제가. 압승했습니다. 압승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겼죠? 이겼습니다. <laughs>